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한국처럼 변질되는 베트남 학생들이 교사 감금 위협. 네, 이 기사를 보게 되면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렇게 JTBC에서 보도했는데요. 교실 문을 잠그고 교사 공격한 베트남 중학생들 교권 침해 논란. 이게 베트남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것이 이게 정말 상상하기 힘든 곳이거든요. 네, 그래서 교실 문 걸어 잠그더니 중학생 수십 명 여교사의 한짓, 욕설하고 신발 집어던지고 여교사가 기절했지만 공격적인 행동이 지속적으로 나타났고요. 네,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베트남에 가서 깜짝 놀랐던 것은 이 나라가 굉장히 선생님들에 대한 존경심이 강하다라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것도 매일경제에서 보도했는데, 그래서 얼마나 깜짝 놀랐냐면은 스승의 날에는 진짜 학생들이 다 모여서 그 스승의 감사함을 이거를 칭송을 하고, 제가 이제 학생들을 가르칠 때 보면은 학생들이 진짜 유치원생들처럼 그렇게 눈이 똘망똘망 대학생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시골에 있는 학생들은 주말에 이제 항상 고향으로 갑니다. 이 사람들은 고향에 대한 이게 굉장히 강한데, 고향에 가가지고 월요일에 돌아오면서는 닭도 가져오고 심지어는 염소도 이렇게 그슬려 가지고 이렇게 가져오기도 하고, 각종 이렇게 떡도 가져오고 이러면서 선생님들한테 하는 모습이 옛날 한국의 모습하고 너무나 닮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지금 저렇게 선생님들 위협하고 감금하고 저런 모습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충격적. 결국에는 이 베트남이 변질되는 거죠. 변질. 그러니까 황금 만능주의, 학벌주의, 외모 지상주의, 그리고 출세 제일주의, 그러니까 한국처럼 변질돼 가고 있다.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심각한 모습이고, 지금 여기 매일경제에 보면은 이런 게 나와요. 네, 애 키우다 거지 되겠어요. 네, 한국처럼 무자식 상팔자 외치는 베트남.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많은 자녀를 갖는 것은 많은 가족에게 부담이 된다. 지금처럼 학비를 다 들여 학교에 갈 아이를 키우려면 한 아이면 충분하다. 의료, 교육 비용이 너무 높아서 누구도 감히 출산을 할 수 없다. 네, 자녀 양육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글이 많다라는 거죠. 급여는 낮지만 수업료는 1000가지 다른 이유로 꾸준히 증가한다. 아이를 돌볼 수 없는데 누가 감히 아이를 가지겠는가. 요즘 아이 키우시는 분들 많겠지만 검진 가서 결제하고, 출산하고 결제하고, 예방접종 받으러 가서 결제하고, 아픈 아이는 줄 서서 결제하고 집에 간다.
네, 요즘 젊은 사람들은 감히 출산도 못한다. 네, 이게 진짜 한국인지 베트남인지 헷갈릴 정도예요. 네, 이런 정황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정황. 네, 그리고 이제 이 베트남도 보면은 이 돈, 네, 돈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지면서 뭐 주거에 대한 차별, 또 학교에 대한 차별, 학원에 대한 차별의식, 또 이제 오토바이도 비싼 오토바이, 싼 오토바이, 이제 자동차 해가지고 비싼 자동차, 싼 자동차 해가지고 이 속에서 끊임없이 차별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결국에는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는 이 잘못된 자본주의가 인간의 본성을 다 망치는 거죠. 인간에게는 욕심과 이기심이 있는데 이거를 부추기는 교육이 돼서는 안 되거든요. 교육은 욕심과 이기심을 자제할 수 있는, 그리고 공적인 욕심을 부릴 수 있는, 공동체를 위하여 공적 욕심을 부릴 수 있는 사람들을 양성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타락해가고 있는 모습인 거죠. 돈에 미치면은 그 나라는 망하게 돼 있어요. 지금 한국도 보면은 돈을 숭배하고 있죠. 베트남도 보면은 야, 이 사람들이 돈을 숭배하고 있구나. 돈이 이데올로기가 되고 있고 돈이 이념이 되고 있고 돈이 종교가 되고 있구나. 돈이 신이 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낄 때가 많은데 결국에는 그러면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지금 베트남도 지금 잘못된 한국의 모습이 침투되고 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빨리 이 황금 만능주의, 학벌주의, 그리고 외모 지상주의, 거기에다가 이 출세 제일주의 빨리 무너뜨리고 쾌락주의, 이기주의, 극단적인 개인주의 무너뜨리고 공동체 정신을 강화시키고 그리고 인성과 도덕성과 윤리성, 인간의 존엄성, 그리고 신뢰, 네, 사랑, 양심, 불의를 미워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강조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사람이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닌 짐승의 세상으로 변할 것입니다.